자, 공기압제어 제2주차 요 4교시에서는 오토메이션 스튜디오를 사용해서 요 압력을 측정하는 공압 회로를 구성을 하고 압력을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단동 실린더를 요 수동 밸브를 사용해서 단동 실린더의 전진과 요 후진, 이제 후진을 이제 제어하는 그 공압 회로를 한번 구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공압 라이브러리에서 공압 목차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공압 목차를 선택하면은 자, 하단부에 자, component symbol들이 나타납니다. 이 component의 심볼에서 요 압력 소스와 배기, 그 다음에 단동 실린더, 자, 요 수동 밸브, 자, 이런 것들을 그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그 편집문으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회로를 만들겠습니다. 자, 공압 회로를 구성했으면은 요 시뮬레이션 탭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자, 시뮬레이션 탭 메뉴를 선택해서 요 일반 시뮬레이션 이걸 이제 클릭을 합니다. 자, 이걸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시뮬레이션이 실행이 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이 이거 실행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초기 상태가 되겠는데 여기 압력 소스에서 압력이 바로 피스톤 헤드 쪽에 공급이 돼서 실린더가 이렇게 전진을 하겠습니다. 전진을 하고 요 수동 밸브를 동작을 시킵니다. 동작을 시키게 되면은 요 수동 밸브를 누른 상태가 동작을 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요 사각형을 체크를 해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피스톤 헤드 쪽에 있는 압축 공기는 이렇게 대기로 이렇게 배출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프링의 복귀력과 요 대기로 배출되는 힘에 의해서 실린더가 후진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진과 후진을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그 압력을 우리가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데, 요 압력계를 요 단동 실린더 제어회로에 한번 추가를 하겠습니다. 요 단동 실린더와 요 솔레노이드, 요 수동 밸브 사이에 요 압력계를 한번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공압 목차에서 쭉 하단부로 내려오게 되면은 요 측정 계기 목차가 나오겠습니다. 자, 요 측정 계기 목차를 이렇게 우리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하단부에 자, 요렇게 지금 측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센서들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압력계, 요 압력계를 가져와서 자, 이렇게 우리가 설치하고 있는 위치에 두고 요 두 개 배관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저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요 압력 소스 그래서 압력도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한번 이렇게 바꾸어 보겠습니다. 자, 앞에 것은 아직은 압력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압력 소스 이것을 우리가 더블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압력 소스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압력 소스의 이제 component 속성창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component의 속성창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은, 자, 요런 보면은 orifice의 지름과 최대 압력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앞에 보면 여기에 네모가 있으면 네모를 이렇게 체크를 해주게 되면은 공압 회로에 요 설정한 값들이 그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orifice의 지름은 6mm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요 최대 압력은 5바, 그 단위를 이제 다 바로 할 수도 있고 킬로그램 force per 센티미터로도 할 수도 있고 메가파스칼 이렇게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두 개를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보면 이제 유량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요 유량 단위, 요 보면 유량 단위가 SLPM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SLPM 요 단위는 요 리터 per mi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실제는 요 리터는 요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꾸면은 이제 요렇게 지금 변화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것은 요 단위, 요렇게 표시한 단위는 또 이제 SCCM 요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SCCM 요렇게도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 요 SLPM으로서는 요렇게 되겠지만은 SCCM은 요렇게 값이 된다는 거. 요 단위 환산을 좀 이해를 해 놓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측정 압력을 이제 표시를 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에 그 시뮬레이션 탭 메뉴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다이나믹 노드 측정기가 있습니다. 자, 다이나믹 노드 측정 아이콘 이것을 클릭을 해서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요 압력의 포인트로 이렇게 가서 설정을 지정해 줍니다. 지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요 속성 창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이렇게 그 대화 상자가 하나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압력을 측정해 주고 요 분해능을 설정해 주고 요 기록을 체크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파일에 떨어뜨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나서 이거 체크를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에 요 네모 칸에 압력이 이렇게 모니터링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요 값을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에 YT plot가 있습니다. YT plot를 클릭을 하고 편집 문서에 이제 위치를 시킵니다. 이렇게 이제 YT plot가 이렇게 요 창이 나타났으면은 이제 이번에는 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요 네모 상자 이거를 클릭해서 드래그를 합니다. 드래그를 해서 요 YT plot에 가져와서 놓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금 X축과 Y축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요 X축은 시간이 되고 Y축은 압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요 부분의 압력이 자, 이 보면은 실제 들어가면은 쭉 증가해서 5바, 5바까지 됐다가 후진하면은 0바, 전진하면은 5바 이렇게 압력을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값이 0에서 5바까지 변화가 일어나고 여기도 0에서 5바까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공기 저장 탱크를 한번 설정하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만든 공압 회로에다가 또 수동 밸브와 압력 소스 사이에 이제 공기 저장 탱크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공압 목차에서 쭉 밑으로 내려와서 요 이제 탱크가 있습니다. 탱크를 누르게 되면은 요 사각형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요 편집 문서로 드래그해서 놓습니다. 자, 요렇게 두고 이제 그 측정 계기에서 옆에 여기다가 그 압력 게이지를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 파라미터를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요렇게 파라미터를 설정을 할 건데, 요 탱크를 더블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해서 요 내부 단면적과 요 열교환 영역, 요 최대 압력, 이제 요것을 우리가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측정하고 요 체크를 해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부 단면적은 0.5, 탱크의 표면적 여기서 이제 29.2843, 최대 압력은 5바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 공압 배관을 다 제대로 연결을 하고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은 실제 이제 여기에 시작이 되면은 서서히 공기 저장 탱크의 압력이 서서히 증가하고 이제 여기에 지금 off 여기 바로 보면은 여기 와서 이렇게 바로 실린더에 공급이 되기 때문에 여기 압력도 이렇게 서서히 증가되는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